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고성능 콤팩트 세단의 짜릿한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릴게요. 바로 이천이십오 현대 엘란트라 N의 종합 리뷰입니다. 현대는 이천이십오 년형 엘란트라 N을 통해 더욱 과감한 스포츠 세단 공식을 한 단계 끌어올렸으며 날렵한 스타일링과 강력한 성능 업그레이드, 그리고 일상 속 실용성을 완벽하게 결합해 이 세그먼트의 한계를 다시 한번 넓히고 있습니다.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엘란트라 N은 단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 디자인은 블랙 메쉬로 마감된 더 넓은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디테일, 그리고 새롭게 적용된 십구 인치 단조 알로이 휠로 한층 대담해졌습니다. 이 휠은 단순히 보기만 멋진 게 아니라 스프링 아래 무게를 줄여 핸들링까지 향상시켜줍니다. 후면에는 더욱 강조된 디퓨저와 퍼포먼스 스포일러, 그리고 이중 배기구가 적용되어 보닛 아래 숨겨진 힘을 암시하죠. 빨간 포인트와 시그니처 N 배지는 이 차가 일반적인 엘란트라가 아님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보닛 아래에는 이 점 영 리터 터보차저 인라인사 기통 엔진이 자리하고 있으며 이백칠십 마력과 이백팔십구 파운드 피트의 토크를 발휘해 짜릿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순수 매뉴얼 애호가를 위한 육 단 수동 변속기와 번개처럼 빠른 변속을 자랑하는 팔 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엘란트라 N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육십 마일, 약 구십칠 킬로미터까지 약 오 초 만에 도달하며 이 정도면 정말 진지한 고성능 세단의 영역입니다. 현대의 N 디비전은 샤시와 서스펜션을 정밀하게 다듬어 민첩한 반응성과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 적응형 댐퍼, limited slip differential 덕분에 winding 도로나 서킷에서도 탄탄한 주행감을 유지하죠. 엘란트라 N을 진정 독보적으로 만드는 요소는 바로 이 차만의 특별한 강점들입니다. 대부분의 고성능 차량과 달리 엘란트라 N은 일상적인 실용성과 짜릿한 주행 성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넉넉하고 트렁크도 실용적이며 일반 주행 모드에서는 놀라울 정도로 승차감이 부드럽습니다.
운전자 설정 주행 모드를 통해 출퇴근이든 서킷이든 상황에 맞게 차량의 성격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빼놓을 수 없는 건 배기 사운드입니다. 현대의 가변 배기 시스템은 N 모드에서 깊고 공격적인 사운드를 내며 감속 시에는 팝콘처럼 터지는 소리가 운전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실내는 N 전용 스포츠 시트, 가죽 스티어링 휠, 빨간 스티치, 그리고 고성능 주행 데이터를 표시해주는 디지털 계기판 등으로 스포티하면서도 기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십 점 이십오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지원하며 오일 온도, 터보 부스트 압력, 랩 타이머 등의 퍼포먼스 정보를 고해상도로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오 엘란트라 N은 여전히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고성능 차량입니다. 약 삼만 삼천오백 달러부터 시작하는 가격은 혼다 시빅 타입, 리나, 폭스바겐, 골프 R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비슷한 수준의 성능과 기술, 주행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렇게 빠르고 민첩하고 실용적인 차량 조합은 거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현대 엘란트라 N은 단순한 스포티 콤팩트가 아니라 진정한 드라이버를 위한 차입니다. 일상 속 편안함과 기능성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백로드에서 짜릿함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는 다시 한번 고성능이 꼭 고급 브랜드나 고객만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실속 있는 가격에 내 도어 스피드 머신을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오 엘란트라 N은 반드시 살펴볼 가치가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꼭 남겨주세요. 현대의 최신 고성능 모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려주세요.